미군 전사자로 추정돼 북한에서 미국 하와이로 옮겨졌던 한국전쟁 한국군 참전용사 일곱 명의 유해가 칠십삼 년 만에 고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신원이 확인된 고 최임락 일병의 유해는 유가족과 한국 대통령의 예우를 받았고 곧 한국 국립묘지에 안장될 예정입니다. 허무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전쟁 당시 전사한 한국군 유해 일곱 구를 모신 한국 공군 수송기 시그너스가 이십육 일 서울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미국 하와이 히캄 공군 기지를 출발한 수송기는 카디즈, 즉 한국 방공식별구역 진입부터 공항 도착까지 한국 공군 에프 삼십오 에이 전투기 편대의 호위를 받았습니다. 한국전쟁 참전 용사들의 유해가 고국 땅에 도착한 직후 공항에서는 봉환식이 거행됐습니다. 윤석열 한국 대통령은 유가족들과 필립 골드버그 미국 대사, 이종섭 한국 국방부 장관 등 한국군 수뇌부들과 함께 수송기 앞에 도열해 거수경례로 예를 표했습니다. 이어 유일하게 신원이 확인된 고 최임락 일병에게 직접 참전기장을 수여했습니다. 또 최일병 가족들과 인사를 나누면서 칠십삼 년이란 세월이 지났지만 최일병을 조국의 품으로 다시 모시게 돼 뜻깊게 생각한다고 말했다고 한국 대통령실이 전했습니다. 공항을 떠날 때까지 한국 대통령의 거수 경례를 받은 최임락 일병은 천구백삼십일 년생으로 천구백오십 년 팔월 부산에서 입대해 미군 제칠 사단 카투사로 배치됐다가 인천 상륙작전에 참가했고 같은 해 십이월 최악의 전투 중 하나로 꼽히는 함경남도 장진호 전투에서 전사했습니다. 당시 나이 열아홉 살. 최일병의 친형인 고 최상락 하사도 참전용사로 천구백오십 년 스물한 살 때 전사했습니다. 국립묘지에 안장된 최일병의 유해는 조카인 최호종 해군 상사가 직접 모셨고 막내 동생은 형님의 유해 앞에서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임락이 형님, 가슴이 벅찹니다. 긴 세월이 지났지만 지금이라도 돌아오셔서 고맙습니다. 지금 형님은 해군에 보낸 제 아들의 품 안에 계시는데 편안하신가요?
이날 봉환된 유해는 모두 미군 전사자로 추정돼 하와이에 임시 안치됐다가 미국과 한국의 공동 감식 끝에 한국군으로 판명나 귀국길에 올랐습니다. 앞서 하와이에서 열린 인수식에서 존 아퀼리노 인도태평양 사령관은 최호종 상사에게 평생 큰아버지를 자랑스러워하라고 당부하고 피로 맺은 강력한 미한 동맹을 다시 강조했습니다.
Let me be clear. We are committed to sacrifice our blood and treasure. Round of applause. Written on the wall of the Korean War Veterans Memorial in Washington, D C is the phrase, "Freedom is not free." And the seven R O C soldiers we repatriate today paid for it with their blood. Through your service and dedication, you keep our alliance strong. Our R O C and U S service members' conviction to give the ultimate sacrifice symbolizes our ironclad R O C U S alliance.
이날 봉환된 한국군 유해 가운데 최임락 일병을 제외한 여섯 구는 정확한 신원 파악을 위해 유전자 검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한국 국방부는 이천십이 년 이후 미국에서 국내로 봉환된 국군 전사자 유해는 이번을 포함해 총 삼백십삼 구이며 이 중 열아홉 구의 신원이 최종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VOA 뉴스 허무호입니다.